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누구 만날 것 같으세요, 오늘?
의외의 인물인 거야. 그분이 산속에 사시지만 알고 보니 롤 고수였던 거지.
은근 고수.
바쁜 남.
진짜 예리함이 없. 우리나라 최고의 분들이세요.
뭐야, 씨.
벌써 오셨나?
뭔데, 씨.
마찬가지.
아니, 이게 뭐야?
여기세요.
아니, 야, 뭐야, 김계란! 우와, 나 진짜 몰랐다.
뭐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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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니, 띵, 띵!
하지 안녕하세요. 내려. 뛰어, 뛰어, 뛰어!
띵, 띵!
와드를 들고 오셨.
띵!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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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띵, 어디 띵?
고마워, 고마워.
아니,
마이크만, 마이크만, 마이크. 아예 못 들고 오셨네.
김계란 진짜.
이야. 와드 설치하고.
뭐 하자는 거야? 아니, 뭐 하자는 거야? 아니, 일단 롤을 한다면서요. 난 롤 완전 초보라서. 어떤 라인 하세요?
저 top이요.
top이에요?
네.
top십병자예요?
철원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살려주세요!
장비 챙겨오신 거 보니까 오늘 게임하려고 오신 것 같은데 기획안 보니까 뭐 게임은 일절 없고 사실 다 그냥 진짜 현실 서포터 그냥 부리면 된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오늘 진짜 그 서포터로 오셨구나.
네.
그러니까 뭐 체험 삶의 현장이네요.
그렇죠.
그죠, 그죠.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 초면에 죄송한데 귀 한 번만 막아주세요. 네. 저 X들이
무야호! 잘 되든 안 되든 서포차이.
서포 차이.
오늘의 의뢰네요. 철원국 인부직원. 서폿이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치지 마세요. 군말하지 마세요.
4대 보험 안 됩니다.
4대 보면 안 됩니다. 도망칠 수 없어요.
4대.
아, 예, 고맙습니다. 이게 나도 처음 보는 계약서라 가지고 계약서는 이제 차근차근히 잘 봐야 되니까.
내 집 아니에요?
그 몽둥이 하나 들고 오십시오.
공동 해야겠습니다.
몽둥이를 김계란의 찐서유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딜 규칙. 여기서 원딜이 누구야?
저희요.
저희 3원딜이거든요.
아, 이쪽이 원딜이구나. 그러시구나.
3원
뭘로 하세요, 그 캐릭터?
원딜이요?
네.
신지드요.
개트롤이네, 씨.
원딜은 서폿의 체력 관리를 위해 밥 시간을 엄선한다. 아, 그렇죠, 그렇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도망 금지. 네. 아, 이건 뭐 제가 <laughs> 아, 시도는 가능합니까?
네, 한번 가보십시오. 아, 시도는 가능하죠.
네. 자, 그러니까 뭐 이제 도망칠 데가 없네요. 예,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여기서 여러 아, 아닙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네.
사인하셨다.
네.
보입니다.
후입니다.
좀 간단하게 오늘 일을 좀 브리핑을 하자면요. 닭장에 참계란을 좀 수거를 하고 안에 이제 똥을 좀 치워주시면 돼요. 벽돌들도 좀 옮겨야 돼요.
First blood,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왜냐면 여기 저희가 38m 트랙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이거 하면 이제 딱 양조장 갈시가 될 거예요. 공구리는 좀 칠 줄 아세요, 그럼?
아, 공구리 저 공익 출신이어서 또.
아, 저도 공인데 해요.
아, 그래요? 미안한데 입 좀 닥쳐줄래요?
pentakill.
<laughs> 아, 이것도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예, 만들었습니다.
아, 나 혼자 들어가나요?
네,
예.
아.
라인에서 이제 라인 싸움 사실 자신감이거든요, 이 서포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안에 들어가셔서.
여기를 들어가라고요?
네네네.
예, 들어가야 돼요.
아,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요?
들어갈 수 있어요. 진짜 들어갈 수 있어요.
예, 들어가야 돼.
파이팅!
들어간다.
네, 참계란 맵답니다.
지금 제가 밟고 있는 게 똥인가요?
예, 맞습니다. 다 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와.
우와, 저 들어가시네, 진짜.
들었다.
오.
들었다.
많이 지저분해가지고. 예. 아저씨 괜찮아요?
오. 네! 들어왔는데
오, 진격의 거인이다.
안에 가죠.
나가지를 못하겠네?
오히려 그래서 지금 그 안에서 한 3시간 뻐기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 생각해.
새로운 경험이네.
아, 갓 낳은 이 달걀을.
네네네. 아. 자, 이걸 먹으라고요, 지금?
네, 왜냐면 식사 챙겨달라고 하셨으니까.
밥 시간이 없어. 아, 밥이에요?
야, 오늘 좀 푸짐하네.
이 정도면 많이 나왔다. 원래 메추리알 주는데.
이걸 지금 어떻게, 이거.
아, 그냥 깨서 그냥 그대로 생으로 먹어. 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 구워 먹고 싶은데.
아, 와, 저걸 먹네. 자, 다음 메뉴로 가시죠.
난 생각을 먹어볼래요.
살모넬라균 조심해야 됩니다.
아, 새끼들.
그 안에서 한 3시간 뻐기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
자, 이제는 진짜 일입니다, 그냥 선생님. 자, 이거를 그냥 여기 옆으로 빼시면 돼요. 여기로 빼. 니달리, 니달리.
근데요, 선생님! 나 진짜 약간 의심되는 게 뭐냐면, 이게 여기 있으나 저기 있으나 뭐가 다르냐고.
아, 왜냐면 여기를 포크레인으로 밀어야 돼.
아니,
자, 이제 나무 다 옮겼으니까 벽돌 옮깁시다.
예.
벽돌 옮깁시다.
아, 그걸 여기 옮겨요?
예, 예.
아, 여기를 밀기 때문에.
어우, 힘들다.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단 여기 있으면 위장되거든요. 제작진인 척하고.
지금 계란님 던지는데요?
어우, 잘하네.
리포트 해야 될 것 같은데. 일 안 하십니까?
물어보셔가지고 뭐.
아, 예.
예. 괜찮아요. 그렇게 하시죠.
될까요?
그렇게 하시죠.
예. 저한테 뭐 물어보실 거 없나요?
나 왜?
저.
응.
딴짓하지 말고 일하시라고.
아니. 그거 뭐 하는 거예요? 아, 카메라예요? 아, 그래요? 네, 붕대. 마이크.
야, 오늘 촬영 많이 오셨네. 자, 빨리 하고 마무리합시다. 빨리 하고 마무리합시다.
아, 저거요?
배추부터.
야, 이게 되나?
하나, 둘, 셋.
하하 피디님도 이제 표정이 좀 굳었네요.
네.
아까는 이제 밝은 표정으로.
자, 나만 시키는 줄 알았지? 아, 이제.
하나, 둘, 셋.
패배.
자, 이제는 저희가 벤치프레스를 해야 됩니다. 제가 벤치하는 날이라서 오늘.
네. 네네네.
벤치 말고 스쿼트 하시죠, 그러면 오늘.
<laughs> 계속 뭐 바뀌어.
저희가 이제 앉았다 일어섰다 하면 그냥 무게만 꽂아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 예, 알겠습니다.
서포터님 얼마나 드시나?
어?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몇 킬로 드세요, 혹시?
저 미안한데 입 좀 닥쳐줄래요? <laughs> 와, 씨. 어우, 엉덩이 섹시해.
벤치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이, 오케이!
Come on!
그만!
스쿼트!
네?
또!
오.
아이, 나도 하자, 이거.
와.
국미란, 국미란.
야, 복대 가져와. 예, 예.
거의 자기 체중에 거의 근접하는 무게를. 자, 호흡 들어 마셔.
네.
단단하게, 그렇죠. 리프팅. 일단 들어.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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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연약하네.
뭘 해야 되나? 괜히 붙어 다니는 기생충 같은 느낌.
네, 들러붙어 다니는
아니, 좀 심하다, 참. 앞에서 하면 어떡해요?
선생님, 오십시오.
예?
아이디어 회의 하는 어떻게?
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밥 해드릴까?
분명히 쓸모가 있어. 어?
네.
밥?
예.
잘하십니까?
잘하세요.
아, 저 요리 좀 하죠.
아, 요리 잘해요.
예, 예. 오케이.
저희 그러면 요리를 좀 해주십시오.
아, 요리.
네, 요리를 좀 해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가시죠, 그러면.
아,
유리기네요.
여기서 한 번만 잠깐만 쉬었다가.
오케이.
아, 쉬자고요?
어.
할게 산더미인데 지금.
네. 오케이, 카메라, 예. 하나, 둘, 셋. 끊으라고, 개.
어? 장작 패야 되지 않나?
자기 집에 들어가는 길이었는데 갑자기 장작을 패요. 아니, 그냥 여기 있는 거 쓰면 되는데?
아이, 젖었어요.
아, 이거는 젖었어.
젖었어.
네, 이건 젖었어요.
아.
네, 보여드릴게요.
뭐야?
카메라 어제 편집하면 되니까.
김계란 아닌 거 아니야? 성대모사를 잘하는 김계란 아까. 그지?
네, 서포 다리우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주세요!
잡아주세요.
오, 섰다. 남자 냄새가 많이 나네. 아유, 이거 음식물 쓰레기를 이걸 이렇게 놔두면 어떡해. 아니, 이거.
치워도 치워도 이제 끝이 안 보여가지고 그냥 포기했습니다.
저거 뭐예요? 주머니 진짜 주머니에 저거 뭐예요? 뭐가 있는 거예요?
아,
아이, 너도 그 안 거에 먹지 않았잖아요. 없어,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없어, 없어. 뭐야, 어.
이거 부식님 차키 아닙니까? 왜 제 차키를?
아, 도망. 아, 도망. 저 김계란 아니지? 아, 운동하러 가는 거야? 공선배! 공선배! 지금이야! 지금 뭐야, 지금! 김계란 저기 갔다!
면허 없습니다.
면허 없어?
면허 없어요. 면허 있어요? 없습니까?
면허 없는데 참.
야, 와, 또.
예. 자, 이제 제가 요리할 테니까 15분만 기다리면 돼, 15분만.
15분이야?
내가 어미새가 된 기분이네. 아, 우리 드림이, 우리 송이. 이렇게.
오늘 서포터 어떠셨는지 중간 평가 한번.
아우, 더러운 새끼들.
서포트.
이거 깜짝이야.
아, 아니요.
아니, 언제 왔어요?
아, 인터뷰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러세요?
그 저렇게 하시면서도 일은 또 잘 하시거든요. 그리고 1인분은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Kill death 어시스트로 한번 표현해 주셔보세요.
그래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킬데스 어시스트 000. 예, 사실상 뭐 한 게 없다. 아직까지.
요거를?
저 요리가 맛있으면 좀 평가가 달라질 것 같은데.
아, 저 좀 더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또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이따. 에이.
하하 서포터 몇 데스 정도 하신 것 같아요, 하하 형님?
2death 정도 한 거 아니에요?
티어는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아이언으로 봅니다.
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것도 막내부터 줘야 돼. 우리 송이.
예. 아, 매운 먹어도 돼요. 안 괴롭히는데요. 예.
우리 그만해, 그만해.
예.
그 송이가 실제로 많이 먹어.
근데 협조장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예.
예.
아.
제가 파드릴게요, 협조장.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뭐 양주장 간다고요?
예, 예, 좀
그냥 좀 쉬었다가
예.
쉬었다가.
설거지 하시고 그다음에 양조장 가세요.
예. 오케이. 게임으로 할까, 게임으로?
게임 저희 있지 않습니까? 300만 원씩 알았어요, 모두.
아, 왼태도 안 나요? 아.
아, 머리에 이게 내려오는 거?
설거지하기죠. 집에 물 넣고 설거지 하는 거예요?
이 모자가 원래 붙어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은, 오케이. 가위바위보에서 하는 거. 가위바위보! 이거, 한 마리 못 봤어.
됐어, 안 났어, 안 났어.
오. 오.
가위바위보!
오.
한 판 더 하시죠.
좋아. 한 명 더 골라, 한 명 더 골라.
아니, 뭐 대장님이 나오시고, 아니, 뭐 쫄리면 빠지시던가.
그냥 나오고.
어?
에이, 막 사람이 막
그러면,
이용권, 김계란 이용권, 하 이용.
인생에서 딱 필요할 때 한 번.
고깃집 달라고 해야겠다.
<laughs> 난 채널 바꾸기.
잠시만. 아, 잠깐만.
아니, 고기, 지금 맞은 거야?
단가 안 맞잖아.
<laughs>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왜 뭐 하는데요?
본인이 물을 막 버리는지 몰라.
어우, 저 뭐야?
자, 그러면은 이용권 하나.
오케이, 각각 이용권 하나.
네. 예를 들면 뭐 1회권인데, 뭐 branded 광고도 되고.
네. 아, branded 광고. 와, 이거 진짜 진짜 센 건데 이거.
야, 너무 세다.
이 목숨 걸고 이겨야겠네 이거는.
오, 이거 좀 떨리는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쉽게 가자, 쉽게 가자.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일단은
할렐루야!
개멋있어.
군청에서 양조장 일을 또 부탁을 하셔가지고 술을 좀 만들고 녹음 중에 대표님 했어요.
야, 예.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아, 대표님.
아, 네.
네.
아, 저 분주하시더라고요.
예.
반갑습니다.
네.
얼굴에 약간 술이라고 이렇게 약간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약간 홍조빛.
예.
예.
근데 저 술 못해요.
그럼 여기 녹음 중 하는 회식을 어떻게 합니까?
저희는 술 없이 합니다.
오! 오, 취해, 취해.
예, 여기가 저희 주 작업실입니다.
와.
술을 짜가지고 건더기를 건져내야. 아, 저기 우리 쌀을 옮겨야 되는데.
아, 좋았습니다.
예. 우리 직원이랑 같이 하시고 <laughs> 요거는 마저 짜야 되니까 쌀을 그리고 옮겨야 되거든.
아니 이제 나 끝났으니까 이제 쉬는
가시죠. 그것 때문에 가면 돼. 고생하셨습니다.
원래 소주는 한 번에 삼키는데 예, 저는 괜찮습니다.
그만 드세요. 안 돼.
저를 믿으세요.
어디 보시면 재료가 참 이게 나는 술 먹기 싫은데 술을 누가 따먹고 가지고 이건 안 마셨습니다.
근데 진짜로 맹세하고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미리 준비해놨어요. 이거 딱이네.
와, 이거는 뭔가요?
아, 아직 출시가 안 됐고.
네, 한번 평가.
시음해, 그러면. 자, 우정은 높게.
계란.
아유, 음식을 걸으면 안 돼요.
진짜 편식이 엄청 심해요. 김치를 안 보여.
3년 동안 유튜브 하면서 이런 적이 처음이에요.
절대 내 속이 뿐인데.
저희 하씨, 하씨, 공씨 인터뷰 하지 않습니까? 인터뷰.
KD는 이제 뭐 0kill 8death 1어시. 네. 저 마이크 체크가 안 하면 마이크가 들어가고 이게 방송이 아닙니다. 이게 방송이 아니에요. 이게 그리고 맛있는 또 떡볶이 요리를 또 해주셔가지고 그게 이제 1어시스트. 뭐 8death는 뭐 말 안 해도 아시죠?
딜량을 0에서 만이라고 쳤을 때 혹시 오늘의 딜량은?
딜량은 이제 0이죠.
마지막으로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니 뭐라고?
하하씨한테 어울리는 서포터 캐릭터 챔피언.
아, 좀 하는 거 보니까 그라가스인데요, 그냥?
제압되었습니다.